사십육. 얘들아, 현이 뭐야, 현? 이거 우리 일 학년 이 학기 때 했었거든? 봐. 원이 이렇게 있죠. 얘가 원의 중심이지? 원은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 원이에요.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 원 위에 한 점을 연결하면 요게 반지름이지? 반지름은 여기서 다른 점하고 연결한 거나 어때? 항상 똑같지? 한 원에서 반지름의 길이는 같아요. 그러면 이 반지름을 연장해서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원 위에 두 점을 원의 중심을 지나게 이었어. 그럼 얘도 원의 반지름인 거지? 그럼 원의 반지름의 두 배인 얘는 뭐가 돼? 우리가 지름이라고 부르죠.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현과 호를 볼 거야. 일단 호부터. 호는 뭐였냐면 원 위에 두 점 있죠? A, B 두 점을 이었어. 그럼 얘를 점을 찍었을 때 이게 원이잖아. 원이 두 조각으로 쪼개졌죠. 지금 요 둥근 부분, A, B를 이어주는 이 부분과 반대편 이렇게 두 조각으로 나뉘었잖아. 그게 그 원의 일부분이 호야. 얘를 우리가 호 에이비라고 부르고 기호로는 이 모양 그대로 둥그니까 둥글게 써주고 밑에 호의 양 끝점을 써줬어요. 호. 그 다음에 현. 현은 뭐였어? 현. 현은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이야. 그래서 현 에이비라고 하면요, 원 위에 있는 두 점 에이비 있지? 이 두 점을 이은 선분. 요게 현 에이비야. 그래서 말 그대로 선분이니까 현은 선분 기호를 그냥 써줬어요. 현 에이비는 선분 에이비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 그럼 현과 호를 헷갈릴 땐 선생님이 어떻게 기억하랬어? 호는 호숫가, 호숫가 생각하랬죠? 둥근 게 호고, 현은 현악기, 바이올린, 첼로, 뭐 기타 줄이 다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돼 있을까? 아니지. 그럼 연주 못해. 어떻게 돼야 돼? 팽팽하게 선분처럼 쭉 뻗어 있어야 되죠? 그래서 현, 현악기 생각해서 이 선분이 현이라고 했어. 기억나? 그리고 여기서 우리 부채꼴. 부채꼴은 뭐였어요? 부채꼴? 부채꼴은 두 개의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져야 돼. 두 개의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요 도형, 요 평면 도형, 이게 바로 부채꼴이었어. 활꼴은? 활꼴은 뭐였지 얘들아? 활꼴? 우리 화살 쏠 때 이렇게 쏘잖아. 얘가 활이잖아요. 활. 활 모양이라는 거야. 그래서 호와 현인 거지? 이걸 이렇게 원이라고 생각하면, 그래서 호와 현으로 이루어진 도형. 얘가 바로 활 모양이다 해서 활꼴이었어. 그래서 여기서 얘가 활꼴인 거죠? 그리고 두 개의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요게 부채꼴인 거지? 그리고 요 가운데에 있는 각, 각 에이오비, 얘를 우리는 중심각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중심각. 그래서 이 부채꼴 에이오비에 대한 중심각이기도 하고 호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도 되고 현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도 되는 거야. 중심각의 크기까지 봤고요. 그럼 여기서 얘들아, 부채꼴과 활꼴이 같아질 때가 있어. 어떨 때일까? 같아질 때. 부채꼴과 활꼴이 어떤 때 같아지냐면 어, 반원일 때. 이 반원이죠, 여기. 이 모양 볼 거야. 아까 부채꼴은 반지름 두 개랑 호로 이루어진 도형이랬죠? 반지름. 여기도 반지름. 그럼 반지름 두 개라고 볼 수 있겠네? 지름 하나도 반지름 두 개와 호로 이루어진 도형. 그래서 부채꼴이라고 해도 맞고, 활꼴이 되려면 호와 현으로 이루어져 있어야 되, 된다 그랬죠? 이거 호 맞지? 원 위에 두 점으로 나뉘어진 요 원의 일부분 호, 원의 두 점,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 지름도 현이 될 수 있는 거지? 어. 그래서 얘가 활꼴도 되는 거야. 그래서 부채꼴과 활꼴이 같아지는 경우는 반원일 때 또는 중심각의 크기가 몇 도? 중심각 몇 도예요 여기? 백팔십 도일 때 같아진다? 그래서 일 학년 이 학기 때 이거 열심히 했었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추가로 뭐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가 되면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되고 부채꼴의 넓이도 두 배가 되고 정비례한다는 거 배웠죠? 근데 호의 길이는 두 배 될까? 호의 길이는 두 배 안 돼. 호의 길이는 얘랑 똑같은 부채꼴을 뭐 이쪽에다가 그려본다고 하면요. 얘랑 얘랑 똑같다고 해볼게. 좀 더 아닌가?
그럼 부채꼴은 지금 중심각이 같은 게 두 개가 이어붙여져 있으니까 두 배가 됐겠지. 그럼 호의 길이도 같은 게 또 하나 더 생겼으니까 호의 길이도 두 배 됐겠죠. 부채꼴의 넓이도 두 배가 됐고, 근데 현은 이게 현이고 얘도 현이잖아. 이 둘이 같은 건 맞아. 근데 중심각이 두 배가 됐다는 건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럼 현을 우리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양끝 B랑 요 점 이렇게 이은 게 현이 되는 거야. 그럼 요 주황색이 노란 거 두 개 더한 거랑 같아? 아니죠? 두 배보다 짧다 그랬어. 요거까지 일 학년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뭘 본다는 거야? 현. 현 본다는 거지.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 얘네들을 가지고 어떤 성질이 있는지 본다는 거야. 사십이 쪽에 보면 현의 수직 이등분선이라고 했어요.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난다 라는 성질이 있고, 두 번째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수직 이등분한대요. 이 한번 그림으로 볼게. 원이 있어? 원의 중심이에요. 원의 중심에서 현을 하나 그려볼게. 현. A, 현이야. 현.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 현 에이비에다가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긋는데. 수선이라는 건 구십 도인 선을 긋는다는 거지? 맞아? 수선을 그으면 그 현을 어떻게 한대? 수직 이등분 한대. 맞아요? 진짜로 이등분 하는지 우린 증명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증명할 거냐면 오에이랑 오비를 이어줘요. 그럼 삼각형 오에이, 여기 M이라고 해볼게. 뭐 H라고 해도 되고 수선이니까 H라 해볼까? 그럼 오에이에이치랑 오비에이치 두 삼각형이 생겼죠? 얘네 둘이 합동이라는 걸로 설명할 거야. 봐봐. 둘 다 직각 가지고 있는 거지? R. 빗변이 지금 뭐야? 원의 반지름이죠? 반지름은 항상 같잖아. 그래서 빗변의 길이가 같아. 그리고 지금 요 변 어때? 오에이치. 오에이에이치도 가지고 있고 오비에이치도 가지고 있죠? 공통인 변 하나 있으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겠네? 맞아? 응. 얘네 둘이 합동이야. 그러면 당연히 대응변의 길이는 다 같겠지? 지금 우리가 설명하고 싶은 건 에이에이치랑 비에이치가 같다는 걸 설명해주고 싶은 거죠? 합동이니까 에이에이치랑 뭐 비에이치가 같아져. 그럼 정말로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그었더니 밑변을 수직으로 이등분 한다는 게 증명된 거지? 어. 그럼 이제 이 성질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면 돼요. 그럼 봐봐. 필수예제 일 번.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래. 에이비의 길이. 대충 그릴게. 원이 이렇게 있고요. A, B. 얘의 길이를 구하래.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 원에서 수선을 긋고 여기가 M. 오에이의 길이를 오라고 알려주고 오엠의 길이는 삼이라고 했어. 우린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야 돼. 에이비. 그럼 봐. 이 왼쪽에 있는 직각삼각형 이용해서 에이엠 구할 수 있지. 얼마야? 사. 나와요? 삼 제곱, 오 제곱에서 삼 제곱을 빼면 얘 제곱이 나오겠지? 둘이 제곱해 더한 게 오의 제곱이니까. 근데 아까 원의 중심에서 수선 그으면 밑변을 수직 이등분 한다 그랬지? 그럼 우리는 얘랑 비엠이 같다는 거 알 수 있겠네? 그러면 에이엠이 사니까 비엠도 얼마예요? 사가 되겠지? 그럼 에이비의 길이는 얼마야? 팔 센티미터 구해주면 되겠죠? 두 배 해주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문제 활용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오른쪽 사십삼 쪽 여기서는 현의 길이 볼게요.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가 같대. 또 반대로 한 원에서 같은 길이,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대요. 봐봐. 아, 원이 할게요. 원의 중심이 여기쯤 있다고 보면 같은 거리에 있는 현을 그릴 거야. 같은 거리. 그럼 봐봐. 거리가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해볼까? 원의 중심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어. 그럼 거리니까 여기 얘랑 수직으로 만나는 현을 찾아야 되겠지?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얘도 수직 이렇게 그려볼게요. 수직으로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 에이비와 씨디 두 현이 있어. 그럼 이 현 에이비랑 씨디의 길이가 같다는 걸 확인해야 되는 거지. 이것도 삼각형의 성질 쓸 거예요. 봐봐. 오에이를 연결해. 일단 우리 뭐 알고 있어? 중심에서 현의 수선 그으면 여기 이등분 한다는 건 알고 있지? 여기도 그럼 이등분 한다는 것까지는 알고 있어. 이렇게 삼각형 연결해서 삼각형 오에이엠 하나 볼 거고요. 여기도 오씨엠 N 해서 이렇게 직각삼각형 둘이 합동이라는 걸 확인할 거야. 얘네 둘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이죠? 그래서 R 요거 빗변 뭐야? 원의 반지름이지? 반지름의 길이 항상 같아. H. 그리고 같은 거리에 있는 현이랬으니까 여기 같다고 이미 문제에서 시작부터 알려준 거죠? 한 변의 길이 같아. 그래서 얘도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야. 맞아? 그럼 얘네가 합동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떻겠어? 같겠죠? 근데 우리 앞에서 중심에서 수선 그으면 밑변은 수직 이등분해. 그래서 에이엠과 비엠 같다는 거 알아. 그리고 씨엔과 디엔이 같다는 것도 알죠? 그럼 둘이 합동인 거 가지고 에이엠과 씨엔이 같다고 했으면 에이엠의 두 배랑 씨엔의 두 배도 같겠지? 그럼 얘 두 배 한 게 뭐야? 현 에이비의 길이고요. 씨엔을 두 배 한 게 뭐야? 현 씨디의 길이인 거지? 그래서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현의 길이는 어떻다? 같다는 거야. 얘랑 얘랑 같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이렇게 봐도 되겠지. 요거 확인했으니까 원에서 어, 길이가 같은 현이 있어. 이 길이가 이렇게 같다고 알려주고 여기가 뭐 원의 중심이야. 그러면 어, 수선 그었을 때 얘랑 얘도 어때? 같겠네. 반대로도 생각해줄 수 있겠죠? 끝이야, 끝. 그러면 이때 문제 봐봐. 필수예제 이 번. 지금 이런 문제죠. 필수예제 이 번에서 여기가 사야. 그리고 다른 현의 길이도 사래. 그럼 이 거리도 같다는 거잖아, 그치? 근데 문제에서 여기는 삼이라고 알려주고 여기는 x라고 해놓고 구하래. 그럼 x가 얼마겠어? 삼 되겠죠? 오른쪽 이 번 문제는 원의 중심에서부터 거리 같다고 돼 있지. 오엠과 오엔이 같다고 표시돼 있어. 그러면 현 에이비랑 현 디씨도 같겠죠? 근데 현 에이비에서 에이엠의 길이가 칠이래. 그럼 비엠의 길이도 칠이죠? 그럼 현의 길이 얼마? 십사가 되겠지. 그럼 현 디씨의 길이도 얼마야? 십사가 되는 거야. 밑에 필수예제 삼 번 볼게요. 얘는 어, 원의 중심이 있고요. 여기서 같은 거리에 있는 현. 지금 이게 중요한 거야. 같은 거리. 여기도 같은 거리에 있대.
그리고 A는 팔십 도라고 알려주고요. 뭘 구하라고 했냐면 각 B의 크기를 구하래. 여기. 그럼 봐봐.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현 에이비랑 에이씨의 길이는 어때? 같지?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러면 X 몇 도야? 얘 꼭지각이니까 백팔십 도에서 팔십 도 빼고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X 몇 도? 각 B는 오십 도 끝! 됐어? 이렇게 이용해주면 돼요. 그럼 지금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까지 다 풀어봐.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질문이요.
어.
안 좋아요.